나이가 어떻게 돼요?
아, 저 25입니다.
언제 시작했죠, 운동?
저는 고2, 고등학교 2학년 때 시작했어요. 친구 하자고 했는데 그때부터 그냥 재밌어서 계속 그 의성에 스포츠 클럽 있는데 친구가 저를 스포츠 클럽 같이 해볼래?
아. 의성에, 그럼 안동의 학교인데 의성으로 컬링하러 간 거네.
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스포츠 클럽, 힙합, 원래 그런 거 좋아해요?
네. 네네. 노래를 다 좋아하는데 제가 특히 좀 힙합도 좋아하고 래원이랑 네네.
노래를, 여기랑 뭐 했죠? 뭐 했죠? 우리 애들이 아까 얘기해.
그때 가서 원효대사랑 느림심장박동 같이 라디오 가서
그럼 이거 잠깐 불러줄 수 있어요?
네, 다 당연하죠.
아, 그때, 무대에서.
네, 네. 저는 무대 좀 많이 예, 고등학교 때 밴드 같은 거 해가지고 락밴드, 네.
무대에 이렇게 많이 섰어요? 락밴드? 뭐 했어요?
기타 쳤어요.
일레?
네.
밴드 이름 뭐예요?
블랙 라벨이라고 학교 밴드.
블랙 라벨? 알겠어요.
아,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수요일날 또 만나요.
네, 수요일 날 뵙겠습니다.
네. 이거 가져가요.
아, 네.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 분위기를 조금 한번 바꿔볼게요, 저희가. 네. 자, 어마어마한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 네. 스포일러인데. <laughs> 자, 여러분, 남자 컬링 국가대표 전재익 선수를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아. Yo. Put your money for the illegal sex, let's go! Hey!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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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바라기 식당에 바로 배직장 해바라기 집장 외바라기 직장 새파랗게 어린 자식들 거의 다 배신자 코펜하겐 수입 담배 가려와 심창 진짜오 야진짜오 완심청 환심창 마시창 열술창 마술사의 아웃 사장가장 쏴 실력 망신척이 사실력 망신척 영양가 없는 가사 물갈이꾸 영양가 없는 가 홍문관이 보게 형아까 밥 먹고서 뿜빠이 친 다음에 엄마 아빠 싸움 구경에 눈가리 뽑혀 가사 발로 쓰지 않았어 여긴 나발이 과장 말고 둘이 알아버린 과선 마이 아둥이 이쁜 우리 입어버린 거짓말 치고 둘이 번더 밟는 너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후련해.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후련해.
후련해. 후련해. 다 가져가야만 후련해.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후련해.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꼭
후련해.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후련해.
오태식 뭐 대신한 오대 마시게 오태식 뭐 드시냐 설에 맛집 오태식 오대신나 대야 마시
오태식 돈 보태준다 오해 마시게.
몇 이게 무슨 내용이냐 낙하산 타고 어서 무릎 바닥 끼냐 내 돌리고 나서 무섭게 오냐 왜 가사 뒤는 불로 바로 뺏기냐 내 이름 비동의 비동의 내 이름은 와사비 사비는 와사비 쏴비는 소리 사비는 화살이 쥐빙이 너를 짜리짜리 바비게 이틀을 넘어가 파리바게뜨 빵은 이틀이 나와 뻔히 보이는 범인 이 둘이 나와 별의봉 할아버지 나온 드라마.
다 가져가야만 후련해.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후련해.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후련해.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후련해.
다 가져가야만 후련해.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후련해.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후련해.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후련해.
병진형 나가 있으라고 말했잖아. 내가 별속이 현실이었어. 감사하고 말처럼 빼고 성준아 벌스라도 훔쳐갈 내가 명같이 길자고 활자하고 매식형처럼 할거 매식형을 따이고 외식 지수 같아 별시 비트 받은 병신 병신 미소 디트로이트 평생 애청 여자에 미쳐봤던 베드로에서 호의들 해요.
멀쩡합니다.
그래서 빠져미 아우 부젤리나 사서 감사합니다.
요. 요. 아, 이거 어쩔 거야. 예, 아, 찢었습니다. 예, 무대를 찢었어요. 우리 전재익 선수. 아니, 근데 이거, 이 skipping을, sweeping.
Sweeping.
아, 죄송합니다. Sweeping 동작을 많이 해서 그런가, 확실히, 몸놀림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아, 우리 전재익 선수, 무대를 찢어놓은 전재익 선수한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네, 제가 이런 사람을 무대를 바로 내리기는 우리가 좀 너무 아쉽죠. 네, 제가 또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이 전재익 선수는 뭐 약간 셀럽 비스무리의
그건 조금 부담스러워.
그냥 셀?
시옷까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유튜브에 한 100만 뷰 정도 한 영상이 하나 있더라고요. 예. 제가 아까 노래 제목과 가수를 소개를 깜빡하고 안 드렸는데 래원의 오태석이라는 노래를 했어요.
오태식.
아, 죄송합니다.
예.
오태식이라는 노래를. 예. 자, 이 가수가 부른, 이 똑같은 래퍼가 부른 다른 노래를 부른 영상이 엄청 핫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청해 봐도 될까요?
네.
네, 짧게 1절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래원의 느린 심장 박동.
네. 느린심작박동 들어가겠습니다. 풍압 올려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게 MR이 준비가 안 됐다고 이거 대단한 신뢰를 제가 했는데 무반주로 돼요?
무한주래요?
네. 자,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MR 없이 가겠습니다. 느린 심장 박동.
알겠습니다. 자, 1, 2, 1, 2, 3, 4, go! 느린 심장 박동에 느린 심장 활동에 너무 거대한 파도에 나 이제 놔줘 다 가져가 싸가죽겠다 바가지 박아 목요일 밤 목요일 밤 아, 어머 잠깐만 심장 박동 7.8도 헤이 어머 잠깐만 시작 바닥 에이 까무잡잡하지 에이 으 하고 너무 좋다 우 너무 너무 좋다 누가 음주탄 썩동출다 요 혹은 나고 바라봤어 해끈 바라보고 널 혹은 달아오를 거야 혹은 나를 바라봤다 헛글 베리비네 모험 요 베리베리굿 베리베리보 고난 내 미래를 봤어 랩 하지 말아달라고 방금 왜 아줌마 아들내미 방금 랩 하자 에서 산 아들 가방 끝 대신 집을 여러 개 사시는 게 like 봐도 느린 심장 박동에 느린 박동 너네 집 다 왔어 내리실 무릎 왼쪽입니다. 느린 심장 박동에 느린 박동 너네 집 다 왔어 내리실 무릎 왼쪽입니다.
우!
아, 어디 아픈 건 아니죠? 네.
네.
괜찮죠, 지금?
괜찮습니다.
심장 박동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진짜 리얼 상황이었어요. MR 없이. 큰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재익 선수하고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3위를 발표하겠습니다. 3위. 자, 컬링의 전재익 선수. 네, 3위 했습니다. 네. 3위 시상은 김영찬 훈련본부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3등 부상은 아이패드 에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네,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요. 자,